어, 오늘 본문 중심이 되는 사람은요, 남왕국 유다의 왕 아하스인데요. 이 열왕기하는 아하스를 위해서 십육 장 전체를 할애하고 있습니다. 물론 절수를 하면 이십 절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다른 시기, 다른 이 시기에 다른 왕들에 대한 기록에 비교하면 그 분량이 상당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늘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성경에서 어떤 이야기를 길게 다룬다는 것은 무슨 뜻이라고요? 그 이야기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아하스의 경우에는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아하스는 좋은 이유로 해서 긴 기록을 남겨놓은 것이 아니라 그렇지 못한 이유로 해서 자신의 긴 기록을 성경에 남겨놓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아하스는 돌연변이입니다. 그 이전에도 그 이후에도 유다에는 아하스 같은 왕이 없었어요. 부정적인 의미로 말이죠. 그래서 사실 이 아하스는 우리가 본받아야 될 사람이 아니라 우리 신앙과 인생의 타산지석으로 삼기에 적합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에 아하스의 아버지인 요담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았는데요. 구체적으로 요담이 무엇 얼마나 잘못했는지는 열왕기하에 기록이 되어 있지 않아서 그것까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요람, 요담 때에 아람왕 르신과 북왕국에 베가를 보내서 유다를 치게 하셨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다 라고 성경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요담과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요담이 그만큼 하나님께서 벗어나지 말라라고 하신 길에서 어떤 의미에서 많이 벗어났다라는 그런 뜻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막아서신 것이죠. 여기까지만 해라. 더 이상 안 된다. 이거 넘어가면 큰일 날 수도 있다라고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일의 원인은 이렇게 영적인 데 있더라도 그 영향은, 그 결과는 늘 현실 속에서 나타나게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 이 어리석은 인생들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제대로 알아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 앗수르는요, 점점 더 세를 불려나가고 있었어요. 그런 앗수르를 견제하기 위해서 북왕국 이스라엘하고 아람이 손을 잡고 유다까지 끌어들이려고 했는데요. 근데 이제 유다가 말을 안 들으니까 두 나라는 유다를 공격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지고 요담에게 경고를 하시는데 사용하신 것이죠.
아하스는 그런 상황에서 나라를 물려받은 것이고요. 그래서 그 난관, 이 외교적인 난관을 어, 타개를 해야 됐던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 나라는 점점 줄어들어요. 근데 북왕국은 옆에 있는 아람하고 손을 잡고 막 자기들을 압박하고, 또 앗수르는 앗수르대로 완전히 자기 편도 아니에요. 이 상황에서 새로 왕이 된 이 약관의 나이를 지닌 이 아하스가 뭘 어떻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상황이 이 열왕기하 십육 장의 배경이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 절로 한번 가보면요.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니 다윗과 같지 아니하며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까지만 보면 큰 문제가 없지요. 유다, 유다의 역사를 통틀어서 다윗 같은 사람은 아사왕하고 요시야왕 두 사람 정도밖에 없으니까 다윗 같지 않았다라는 것 자체가 그리 큰 결함은 될 수가 없을 겁니다. 근데 문제가 그 다음부터 이제 등장하지요. 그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했으며, 우선 아하스는요, 나라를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는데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이방 나라처럼 자기 마음대로 다스렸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유다의 왕은요, 유다의 왕으로서 가야 될 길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그 길을 가라고 하나님의 언약을, 다윗에게 주신 언약을 계속 지켜왔던 것이죠. 그런데 아하스는 유다의 왕들이 걸어갔던 그 길이 아니라 이스라엘 왕들의 길, 그러니까 악명 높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던 것입니다. 이게 무엇인지는 우리가 너무 많이 살펴봐서 다 알고 계실 줄 알아요. 근데 여러분, 더 충격적인 일이 그 다음에 이어지죠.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아하스는요, 자기 아들을 불로 태워서 몰렉이라는 우상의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런데 인도, 이런 행동은요, 그 행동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악하고 우리에게 충격을 주지만 진짜 문제는 그의 이런 행동이 여호와께서 가나안 땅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행위를 그대로 답습했다라는 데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시면서 너희가 율법을 지키며 나만 섬긴다면 그 땅에서 영원히 복을 누리며 살게 해주시겠지만 너희가 만약에 가나안 사람들과 똑같아지는 날이 되면 나는 너희들을 그들과 똑같이 그 땅에서 쫓아내겠다라고 하신 적이 있는데요.
유다가 가나안 족속들과 똑같은 악한 짓을 저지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것 말고도 부록이 또 하나 있죠. 사 절을 보면 그걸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아하스는 이렇게 웬갖 잡신들을 전부 다 끌어 모아서 온 나라를 우상의 난장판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이대로라면 앞으로 유다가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지 불을 보듯 뻔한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요, 도대체 왜 아하스가 이런 일들을 저질렀는지 쉽게 이해가 가지를 않습니다. 너무나 갑자기 다른 유다 왕들과는 너무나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으니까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헤쳐나가야 되는 어려운 상황과 이 우상숭배를 이렇게 함께 놓고 생각해 보면 적어도 그가 그런 선택을 했었던 이유만큼은 좀 발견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정당한 이유는 아니었지만 말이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안 살아봐서 모르세요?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다 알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어려워요. 그러면 세상에서 하나님만 섬기는 것은 또 어떻습니까? 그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왜 어렵죠? 그게 왜 어려울까요? 제가 쉬워서 <laughs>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왜 어려울까요? 그거 현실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나가서 맞닥뜨린 세상의 현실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의 삶이 이렇게 쉽게 어울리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마도 이 아하스는요, 지금까지 계속 자라면서 지켜봤을 거예요. 우상숭배에 빠진 북쪽 왕국이나 주변 나라들은 점점 더 커지고 부강해 갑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그래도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애를 쓰고 있는 자기 나라는 점점 쪼그라들고 있는 거죠. 게다가 나중에 자기도 그런 일을 당하지만 아버지 요담 때는 그런 아람과 이스라엘 때문에 큰 어려움도 겪었습니다. 아하스는요, 그러다가 왕이 된 거예요. 그것도 스무 살에 말이죠. 스무 살이면 그 당시 나이로는 적은 나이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충분히 왕노릇할 나이도 될 수가 없죠. 여러분, 이런 경우에는요, 신앙이 확실하지 않으면 현실이라는 것에 휘둘리기가 쉽습니다. 꽝 잡는 게 매라고 되는 방법, 통할 것 같은 방법만 찾게 돼요. 그래서 아하스는 하나님을 버리고 그렇게 쉽게 이웃 나라들이 섬기는 신들하고 심지어 아주 오래전에 그 땅에 살았던 이방인 족속들이 섬기던 온갖 잡신들을 창고에서 죄다 끄집어내어서 먼지 툴툴 털어가지고 다시 섬기기 시작한 겁니다. 다다익선이라고 그럴듯해 보이는 나무 아래마다 사당을 차려놓고 우상숭배를 시작한 것입니다.
아하스 때도 아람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가 유다를 쳐들어옵니다. 아하스가 친아수르적인 정책을 펴고 있었기 때문에 아하스를 제거하고서 그 자리에 꼭두각시 왕을 좀 세워보려고 했던 것인데, 어, 아람과 이스라엘 연합군은 예루살렘까지 쳐들어오기는 했지만요, 예루살렘을 점령하지는 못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두, 자, 두 나라가 전쟁에 졌다는 뜻인가 하면 그건 아니에요. 이때 아람왕 르신은 이 전쟁을 통해서 엘랏이라는 지역을 유다로부터 빼앗고 거기 살던 유다 백성들을 쫓아냈으니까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요담 때보다 더 강하게 아하스와 유다 백성들에게 경고하신 겁니다. 너희가 내가 거기서 쫓아낸 이방 족속들과 똑같아졌으니까 나도 어떻게 한다? 이제부터 너희를 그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대할 거다, 취급할 거다라는 사인을 보내신 거예요. 유다가 여러분 땅을 빼앗기고요, 거기 사는 사람들이 다른 곳으로 이사 간다는 것은 그냥 현실적으로 전쟁에 졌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 뒤에는 더 중요한 의미가 숨어져 있는 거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을 버리실지도 모른다. 물론 완전히 버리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거의 완전히 포기하시고 내치는 것하고 비슷한 정도까지 버림을 받을 수 있다. 그런 일이 드디어 시작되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 되죠. 근데 여러분, 아하스는요, 이 경고를 알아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전에 북왕국의 왕인 므나헴이 사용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을 사용해요. 왕궁과 성전의 창고를 닥닥 긁어서 없는 금, 있는 금, 없는 보석 전부 다 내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바치면서 자기를 좀 살려달라라고 부탁을 한 것이죠. 자기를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다 라고까지 이야기하면서 말입니다. 무슨 뜻인 줄 아시겠죠? 나는 당신만, 당신에게만 순종할 겁니다. 그리고 당신이 없으면 저는 죽습니다. 저는 그저 당신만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렇게 아하스는 하나님의 것을 자기 마음대로 내어주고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될 충성을 사람에게 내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내어주면 안 되는 것을 내어주면 안 되는 사람에게 내어주신 것이죠. 여러분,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디글랏 빌레셀은요, 그 요청을 받아들였죠. 그래서 아람을 공격을 했고 수도인 다메섹까지 빼앗습니다. 르신왕도 잡아 죽여요. 그렇게 해서 아하스는 일단 위기를 넘기고 한숨을 돌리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 이 지점에서 잠시 멈춰 서서요, 한번 물어보고 대답해 봐야 될 것이 있어요. 점검해 봐야 될 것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하스가 애초에 왜 우상숭배를 선택을 했어요? 현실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기가 자기를 둘러싼 현실이 너무 무겁고 힘겨웠기 때문에 손쉬운 해결 방법, 더 나았다고 생각되는 소-, 방법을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과연, 어, 아하스의 우상숭배는 효험이 있었습니까?
그렇게 이 신 저 신, 이름 없는 신, 이름 있는 신, 족보 없는 잡신들까지 죄다 끌어모아서 그, 그 앞에 고개를 조아리면서 얻어보려고 했던 그 안전과 그 번영을 얻을 수 있었습니까? 전혀 그렇지 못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아하스를 구해준 게 뭐예요? 우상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가 내어준 금과 은의 힘, 그렇죠? 그리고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의 힘이었습니다. 그 힘이 더 작은 힘을 이겼기 때문에 잠시 동안의 안전을 얻은 것이지 그는 제대로 된 구원을 얻을 수가 없었어요. 사실이요, 이렇게 돼서 일이 끝난다면 좋은데 세상 일이 그렇지가 않죠. 여러분, 이 일은 지금 어떤 모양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여우 두 마리에게 막 쫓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앞에 사자굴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사자굴을 뛰어들어간 겁니다. 당장의 안전은 확보할 수 있었을지 몰라도 더 큰 위협과 위험 속으로 뛰어들어간 것입니다. 자, 그렇게 큰 은혜를 입었으니까요, 아하스는 마땅히 예를 갖춰야 되겠죠. 그래서 아하스는 인사를 드리러, 오늘 우리 저 혜진이가 인사를 드리러 왔는데 다메섹에 있는 디글랏 빌레셀에게로 갔어요. 근데 거기서 <laughs> 디글랏 빌레셀은 안전에 없었고 아주 대단한 거 하나를 보게 됩니다. 그게 뭡니까? 아람 사람들의 신전에 놓여있던 큰 제단 하나가 눈에 딱 들어온 겁니다. 저거다! 저거야! 야, 지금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는 보잘것없는 성전이 있는 제단이 있는데 이거 바꿔야겠다. 바로 그 큰 제단의 설계도를 카피를 해가지고 이스라엘에게 보내죠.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제사장 우리아는 아하스가 보내준 그 설계도대로 아하스가 돌아오기 전에 급하게 제단을 만들어 놓았죠. 다메섹에서 돌아온 아하스는 제단부터 보러 왔습니다. 와서 제단 앞에 나아갔고 그 위에서 제사를 드려요. 태워서 드리는 번제물, 곡식으로 드리는 소제물, 포도주나 기름을, 기름을 부어드리는 전제물, 그리고 수은제, 그러니까 은혜를 받기 위해서 드리는 짐승으로 드리는 제물, 피를 뿌려서 거룩하게 구별하는 일까지 그 제단에서 행할 수 있는 모든 제사 행위를 그 제단 위에 올라가서 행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우리가 여기까지만 한번 살펴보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아하스 때문에요, 유다의 예배가 완전히 더럽혀지고 망쳐지고 있어요. 첫째, 여러분, 제단은요, 자기 마음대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작고 형편이 없어 보여도 성전의 제단은 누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대로 만들어져야 하고 그것이 있어야 될 자리에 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마치 골고다 언덕 위의 십자가처럼 말이죠.
똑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십자가가 예수님이 달리신 제단이었잖아요. 여러분, 골고다의 제단은요, 그 거친 언덕에 초라하고 거친 모습으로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모든 사람의 죄와 그죠? 저주를 다 뒤집어 쓰고 구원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단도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해 주셨으면 그대로 있어야 하죠. 그런데 아하스는 자기 마음대로 더 크고 화려한 제단을 만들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제사장인 우리아는 아하스의 명령대로 성전에 아하스를 위해서 큰 제단을 만들어 놓았죠. 여러분, 한 나라가 망하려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도자가 잘못된 길을 가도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이 없고요. 그 길을 막아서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한 나라나 공동체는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셈입니다. 제사장 우리아는 그런 남왕국의 그 당시의 형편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상징적인 인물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둘째로 제사는 누가 드려야 됩니까? 제사장이 드려야 돼요. 제사장에게만 허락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날 아하스는요, 자기가 제사를 드립니다. 잘못된 제단 위에서 여보란 듯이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떡 본 김에 제사 드린다고 아하스는 그렇게 그럴듯하게 하나 딱 자, 자기 앞에 제단이 있으니까 자기가 그 위를 떡 올라가서 제사장의 역할을 하게 돼요. 여러분, 이게 뭐, 무슨 의미입니까? 원래 왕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일만 책임지면 되는 거예요. 정치적인 책임만 맡은 겁니다. 근데 이제 왕이 어디까지 손을 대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신앙까지 자기 손에 쥐고 뒤흔들고 있는 거죠. 할아버지 요시야가요, 사실은 그러다가 엉망진창이 됐는데 그걸 지금 기억하지 못하고 그 길을 똑같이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무슨 일이든지요, 첫걸음이 힘들지 두 번째, 세 번째는 참 쉽습니다. 여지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첫걸음을 함부로 내딛는 것이 아니에요. 참 사람은 이상합니다. 아시죠? 가치 있고 의미 있고 바른 길 내딛기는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렇죠? 그 첫걸음이 왜 이렇게 무거운가요? 근데 그 첫걸음 내딛고 나서 계속해서 그 길을 갑니까? 얼마나 또 그 길에서는 자주 떨어져 내리는지 몰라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잘못된 길은 어떻습니까? 한 걸음 내디디면 두 걸음, 세 걸음 너무 쉽죠? 그 다음에 그 길을 달려가게 됩니다. 나중에는 아무 느낌이 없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가는 길이 어떤 길인지를 잘 살펴야 할 뿐만이 아니라 그 길이 첫 번째 발걸음, 발걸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늘 생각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하스는요, 원래 이때까지만 해도 그 옛 제단이요, 옛날에 그 볼, 볼, 볼품없는 놋제단이 새로 지은 그 큰 제단보다 앞에 있었어요. 근데 아하스는 이제 아예 그 낡고 초라한 놋제단을 새로 만든 크고 높은 제단 뒤쪽으로 치워버렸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다른 모든 제사는 새로 만든 제단에서만 드리고 옛 제단은 자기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에만 사용하겠다고 자기 멋대로 정해버리죠. 제사장 우리아는 또 하나님이 아니라 왕의 명령대로 했고요. 정말 기가 찰 노릇이죠. 둘 중에 하나라도 좀 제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되는데 모두가 자기 생각만 하느라고 하나님은 안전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아하스는요, 성전 마당에 있는 물두멍과 놋바다를 완전히 해체해버리는데요. 여러분, 물두멍은요, 이런 거예요. 물을 덜어서 손 씻고 발 씻고 몸을 씻는 그릇이에요. 대야 같은 거고요. 바다는 뭡니까? 바다 하면 물이 많잖아요. 바다라고 불렀는데 엄청나게 큰 물통입니다. 여기서 물을 덜어서 물두멍에 와서 손을 씻고 발을 씻게 돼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이 두 개를 모두 다 해체를 해버린 겁니다. 특별히 놋바다는요, 놋으로 된 소 모양의 받침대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아하스는 어떻게 한 겁니까? 그 받침대에서 떼내서 아무렇게나 돌판 위에다 올려놓아 버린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게 높이 있는 게 싫은 거예요. 뭘 더 높이 놓고 싶은 거죠? 자기가 새로 높은, 새로 지어놓은 제단을 높이 놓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팔 절을 보면 아하스는 안식일에 쓰기 위해서 낭실을, 그것이 앗수르 왕의 심기를 불편하게 할까봐 성전 안으로 옮겨버려요. 여러분, 이 모든 그림들을 우리가 머릿속으로 한번 이렇게 그려보면요, 참 이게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성전 안에 있는 제단은 작고 초라하다고 자기 마음대로 크고 화려한 것으로 바꿔놓고서, 그러느라고 거룩한 성전 안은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서 안식일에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려고 성전 안으로 들어올 때 사용하는 통로, 낭실은 앗수르 왕이 무서워서, 이게 왜 그런지도 모르겠지만요, 죄다 성전 안으로 옮겨놔 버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일들은요, 사실 참된 신앙이 죽은 종교가 되어질 때 종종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개인이나 교회나 마찬가지인데요. 여러분, 신앙이 죽은 종교가 되기 시작하면요, 보여지고 드러나는 부분만 신경 쓰게 되어집니다. 보이는 부분이 괜찮고 대단하다고 생각하면요, 아무 문제 없다라고 믿어버려요. 반대로 보이지 않는 본질과 내면에는 점점 더 관심을 두지 않게 되어버립니다. 그것은요, 참 종교가 죽은, 참 신앙이 죽은 종교가 되어질 때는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게 되어지고 자기 만족을 앞세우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해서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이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성경이 아하스의 하야하고 그의 죽음을 이야기하기 전에 이 구절을 앞에다 놓아둔 것은 상당히 의미심장한 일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한 구절인데요. 사실 한 구절이 아니에요. 이 한 구절 속에 바로 아하스의 인생 전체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그의 실패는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었던 거예요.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진짜 두려워해야 될 하나님을 두려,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그 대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된다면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알아서 미리 성전의 모양까지 바꿔놓을 정도로 말이죠. 여러분, 이것은 아하스가 세상을 두려워하고 힘을 두려워했으며 사람을 두려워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는 실패한 사람이 되었던 거예요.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쭉 살피면서요, 이 예배라는 단어를 자주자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하스를 평가하실 때 그가 하는 어떤 일이나 업적이 아니라 그를 예배자로 바라보시면서 그가 예배자로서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평가하고 계신 것 같이 그렇게 느껴졌기 때문이에요. 성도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예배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의 인생을 평가하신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평가를 받게 될까요? 우리는 좋은 예배자요, 신실한 예배자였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요, 너무 많은 기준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과 성공, 우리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평가하려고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러느라고 정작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고 있고 또 어떤 예배자로 살아가고 있는가는 더 중요한 일을 놓치고 있겠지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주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그렇게 물으실 겁니다. 너는 이 세상에서 누구를 두려워했고 그래서 누구를 그리고 무엇을 예배하다 내 앞에 왔느냐라고 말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판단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아하스는 살아보겠다고요, 그런 수많은 악행들을 저질렀지만요, 그는 스무 살의 왕이 되어서 고작 십육 년 동안만 왕노릇을 할 수 있었을 뿐입니다. 그 후에는 누구나 그랬던 것처럼 세상을 떠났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고 사람에게 붙들려 사는 것은요, 우리가 우리 인생을 너무나 무겁고 길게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죽음이라는 마지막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우리의 삶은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길지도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지극히 일부이고요, 반드시 그 일의 끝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의 삶은 훨씬 더 가벼워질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 예배자로 자유롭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하늘이 더 무겁습니까? 땅이 더 무겁습니까? 어디 무게가 더 많이 나가나요? 예, 대답은 안 듣겠습니다. 여러분, 성도는요, 땅이 얼마나 가벼운지 하늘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무게에 맞춰서 살아가야 돼요. 언제나 모든 일에 끝이 있게 하시고 끝을 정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이 세상에서는 깃털처럼, 깃털처럼 가벼운 삶 살아가는 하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